안녕하세요, 모험러입니다. 오늘은 오리지널 신 투 빌드의 기초를 알아봅시다. 오리지널 신 투에서 능력치와 무기 능력은 일 차 데미지 보너스를 줍니다. 그 다음 백병전, 불한당, 사냥꾼과 같은 전투 기술과 염화술, 대기술 등과 같은 마법 기술은 이 차 데미지 보너스를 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일 차 데미지 보너스는 합산이고 이 차 데미지 보너스는 곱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차 보너스가 데미지를 더 증폭시켜줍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우선 아무 보너스가 없을 때의 데미지량이 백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힘을 최대 사십까지 찍었을 때 얻을 수 있는 일 차 데미지 보너스는 백오십 퍼센트입니다. 일 차 보너스는 합산이므로 데미지가 이백오십 퍼센트가 됐죠. 한편 무기 능력을 최대 십까지 찍었을 때 얻을 수 있는 데미지 보너스는 오십 퍼센트입니다. 마찬가지로 일 차 보너스이기 때문에 단순 합산의 총 데미지는 삼백 퍼센트가 됩니다. 근데 백병전과 같은 전투 기술이나 염화술과 같은 마법 기술은 일 차 보너스 수치를 배율로 증폭시켜준다는 게 중요합니다. 아까 일 차 보너스로 데미지를 삼백 퍼센트까지 찍었죠? 여기다가 백병전을 최대 십까지 찍어서 오십 퍼센트의 이 차 데미지 보너스를 받으면 그 삼백 퍼센트에 곱하기 일 점 오를 하게 됩니다. 무려 사백오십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이 차 데미지 보너스가 더 좋죠? 그래서 고수들은 궁수 빌드를 타도 무기 기술인 궁술은 잘 안 찍고 오히려 백병전을 찍는다고 합니다. 일 차 보너스인 궁술보다 이 차 보너스인 백병전을 찍는 게 더 데미지를 증폭시키니까요. 이렇게 데미지가 전투 기술이나 마법 기술이 주는 배율에 크게 영향받기 때문에 특정 기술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게 중요합니다. 너무 많은 기술에 포인트를 투자하면 이도저도 아니게 되는데요. 물론 그 이도저도 아닌 캐릭터를 잘 조합하면 또 희한하게 새로운 시너지나 전술이 생겨나기도 합니다. 고수들은 오리지널 신투를 쉬운 게임으로 여기기 때문에 일부러 그렇게 플레이하기도 한다네요. 아참, 높은 지대 보너스나 치명타 보너스도 일 차 보너스에 곱셈을 하게 됩니다. 즉 배율로 데미지를 증가시켜줍니다. 근데 그렇다고 높은 지대 보너스로 데미지 일 점 오 배 보너스를 받았는데 다시 거기에 치명타 보너스가 일 점 오 배 되지는 않습니다. 이 차 데미지 보너스끼리는 다시 합산인 것 같습니다. 높은 지대 보너스를 주는 건 사냥꾼 기술이고 치명타 보너스를 주는 건 불한당 기술인데요. 둘 다 끝까지 올린다고 해도 일 점 오 곱하기 일 점 오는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일 플러스 영 점 오 플러스 영 점 오 해서 최대 두 배 보너스가 된다는군요. 그래서 백병전, 사냥꾼, 불한당 세 기술을 동시에 투자하는 빌드는 잘 안 쓰입니다. 이 차 보너스끼리는 다시 합산이므로 그만한 효율이 안 나오니까요.
사 인 파티에서 능력치는 기본적으로 사 대 일의 비율로 찍습니다. 사가 키우고자 하는 핵심 능력이고요. 일이 기억입니다. 예를 들어 전사를 키우려고 하면 힘을 네 번 찍고 그 다음 한 번 기억을 찍는 겁니다. 기억은 기술을 배울 수 있는 슬롯의 수를 결정하는데요. 슬롯이 충분하다 싶으면 더 안 찍으면 됩니다. 기억에 얼마나 투자할지는 개인 성향에 달렸습니다. 그럼 남는 포인트로는 건강이나 재치를 찍으면 됩니다. 솔로나 듀오 파티, 즉 외로운 늑대 파티에서 능력치는 이 대 이 대 일 대 일의 비율로 찍습니다. 핵심 능력에 이, 건강에 이, 재치에 일, 기억에 일을 찍는 겁니다. 외로운 늑대 빌드에서 기억은 보통 이에서 삼 포인트 정도만 투자한다는군요. 외로운 늑대 빌드는 핵심 능력과 건강을 최대치까지 찍게 되고 재치도 거의 최대치까지 찍게 됩니다. 오리지널 신투는 대략 레벨 이십 부근에서 엔딩을 봅니다. 그래서 보통 마흔한 개의 능력치 포인트, 스물한 개의 기술 포인트, 여섯 개의 재능 포인트를 얻게 됩니다. 재능 포인트는 희귀하기 때문에 더 신중히 찍어야 합니다. 사 인 파티에서는 한 명, 많아야 두 명에게만 재치에 투자합니다. 그 이상은 낭비입니다. 오리지널 신투에서 선제권은 나 한 번, 적 한 번, 나 한 번, 적 한 번 이런 식입니다. 혹은 적 한 번, 나 한 번, 적 한 번, 나 한 번 이런 식이던가요. 무조건 교대로 오는 겁니다. 그러니 파티원 네 명 모두가 재치가 높아봐야 나 한 번, 적 한 번 이 패턴은 바뀌지 않습니다. 다만 파티원 중 한 명이 재치가 높으면 전투의 맨 처음 공격은 우리 파티가 갖기 쉽습니다. 오리지널 신투에서 파티 구성은 물리 데미지 공략에 집중하거나 마법 데미지 공략에 집중하거나 양자 택일을 하는 게 제일 인기입니다. 그게 제일 세니까요. 근데 물리 데미지 공략은 게임이 너무 쉬워진다고 해서 일부러 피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파티도 괜찮은데요. 가장 피하는 건 두 명은 물리 데미지를 공략하는 캐릭터로 키우고 두 명은 마법 데미지를 공략하는 캐릭터로 키우는 방식입니다. 이럴 경우 딜량이 물리도 부족하고 마법도 부족합니다. 하지만 제가 그런 식으로 전술과 난이도를 깼었으니 하고 싶으면 하면 됩니다. 다만 매 전투가 거의 최종 보스전처럼 되고요. 온갖 꼼수를 다 동원해야 이길 수 있게 됩니다. 덕분에 더 재밌어지는 것도 있습니다. 보통 하이브리드 파티는 마법 데미지와 물리 데미지 양쪽을 다 구사할 수 있는 캐릭터 둘 정도를 키우고 나머지 둘은 모두 물리 특화로 키우거나 아니면 모두 마법 특화로 키우거나 하는 식으로 구성합니다. 하이브리드 파티에서는 소환사가 큰 역할을 맡을 수 있습니다. 단일 공략 파티든 하이브리드 파티든 두세 명의 딜러와 한두 명의 서포터가 추천됩니다. 사회 능력에서 중요한 능력은 도둑질, 흥정, 행운의 부적, 설득 정도입니다. 나머지 능력은 그리 중요치 않습니다. 설득은 주인공 캐릭터만 있으면 되고 나머지는 필요 없습니다. 혹시 자미플레이 빌드를 탈 경우에는 은신도 중요합니다. 종족은 취향에 맞게 고르고 싶은 걸 고르면 됩니다. 결정적으로 중요한 문제는 아닙니다.
혹시 함께 나누고 싶은 캐릭터 빌드의 기초가 있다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리지널 신 빌드 이야기의 모험러였습니다.